오늘 날씨가 어떻게 되지? 아, 나 오늘도 비 오네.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야? 아, 발전 안 되게.
도사님, 저희 짜장면 시킬 건데 짜장면 드실래요?
아니, 난 짜장면 싫어해. 도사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 도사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 야이야야. 안녕하세요. 태양광도사 태도사입니다. 태양광도사 목소리가 왜 이러냐? 태양광도사가 저번주에 독감을 걸려서 이 독감이 나아지지 않아서 저번주도 영상도 쉬게 됐고 이번주도 이런 상태에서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목소리가 이런 거 여러분들이 좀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. 태양광도사가 이제까지 지었던 발전소들의 발전량을 찾아보았는데요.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올해 발전량이 작년 발전량보다 대부분 적게 나왔습니다. 이 부분이 왜 그런지 태양광도사가 속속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라북도 장수의 하랑태양광발전소인데요. 작년에는 하랑태양광발전소가 약 3.75시간이 발전이 됐다면 올해는 12월 달을 작년 12월 발전량으로 적용했을 때 3.56시간 정도 나왔습니다. 0.19시간 정도 발전량이 적어지게 되는데요. 작년 대비 제일 크게 발전량이 떨어진 달은 10월입니다. 발전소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비가 엄청 왔죠. 원래 봄, 가을에는 발전이 잘 되기로 유명한데요. 하랑태양광 같은 경우는 10월달 작년 발전량이 12,390kW, 하지만 올해 발전량은 9,461kW 해서 약 2,929kW가 적게 나왔습니다. 진짜 태양광도사도 일을 하면서 이렇게 적게 나온 적이 없었는데요. 충격적인 결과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많이 차이 나는 달은 2월달입니다. 2월달은 올해 발전량은 7,907kW였는데 작년은 10,468kW였습니다. 약 2월달 차이가 2,561kW가 발전량이 차이 났습니다. 올해 연초에는 계속 비가 많이 내리면서 발전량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비가 오면 아무래도 발전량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문제인데요. 그래서 3월달에도 약 1,987kW 정도가 차이가 났으며 1월달에도 1,718kW 정도가 차이가 났습니다. 태양광도사가 지금 얘기한 발전량만 해도 합산하면 약 9,195kW 정도, 거의 한 달분 발전량이 작년 대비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작년 대비 더 많이 발전한 달도 있겠죠. 첫 번째로는 5월달입니다. 16,548kW를 발전을 했는데요. 작년 기준으로는 14,105kW를 발전했습니다. 그래서 차이가 2,443kW가 됐으며 또한 8월달에는 올해 기준 13,550kW, 작년 기준 12,332kW를 발전해서 차이가 1,218kW가 났습니다.
그래서 합산 3661kW가 작년 대비 더 발전을 했으며 적게 발전한 1, 2, 3, 10월을 높게 발전한 5, 8월이 어느 정도 보완을 해서 약 평균 0.2시간 정도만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태양광도사가 가지고 있는 경남 의령의 발전소인데요. 여기도 100kW급으로 양면 모듈의 스트링 인버터를 사용한 발전소입니다. 이곳 또한 아직 12월이 다 발전이 되지 않아서 작년 12월 발전량을 공유해서 비교했다고 보면 1월, 2월, 3월, 10월은 발전량이 훨씬 더 적게 되고 5월, 8월은 발전량이 높게 됩니다. 그리하여 장수의 하랑태양광 발전소 같이 작년에는 3.71시간 정도 발전했다면 올해는 3.54시간 정도 발전해서 약 0.17시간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경남과 전북은 거의 비슷한 수치로 발전량이 떨어졌는데요. 그렇다면 거리상으로 좀 먼 화성은 어떻게 됐을지 태양광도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도 쪽은 작년 대비 발전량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전라북도나 경상남도의 발전소들은 작년 대비 발전을 많이 한 달이 5월, 8월 2개월밖에 없었다면 경기도 화성 같은 경우는 6월, 8월, 9월 달이 더 작년 대비 발전을 많이 한 달이었습니다. 이렇게 우리나라가 가깝지만 지역별로는 발전량에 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수치로 본다면 다른 지역이 더 좋았던 5월 달에는 올해의 발전량은 14,072kW, 작년 발전량이 14,731kW로 약 659kW가 덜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 오히려 5월 달에는 다른 지역은 더 많이 됐지만 화성 같은 경우는 659kW 정도 미비하게라도 좀 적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6월 달에는 발전량이 올해 같은 경우는 16,106kW를 발전했다고 보면 작년에는 13,796kW를 발전해서 작년 대비 2,310kW를 더 발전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8월 달에는 작년 대비 1,890kW 정도를 발전을 더 했으며 마지막으로 9월 달에는 1,271kW를 발전을 더하였습니다. 작년 대비 올해 발전량이 적었던 달은 1월, 2월, 3월, 10월 달 발전이 덜 됐는데요. 이 부분은 다른 발전소하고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하여 화성발전소가 올해 발전한 발전 시간은 약 3.6시간이었다면 작년에는 3.69시간이어서 약 0.09시간 정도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작년 대비 발전을 덜한 발전소들은 과연 수익이 얼마고 얼마의 수익이 떨어졌는지 태양광도사가 속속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S&P REC 기준은 현재 12월 17일 기준 REC는 약 62,100원이며 이 부분은 원 단위로 계산해서 62.1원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. 또한 11월 S&P는 112.22원이었으니까 적용을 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적용 S&P 플러스 REC는 174.32원이고 100kW 태양광 같은 경우는 가중치가 1.2배이기 때문에 186.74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올해 대부분의 태양광 발전소들은 약 3.55시간 정도 발전을 했다고 보면 99kW 기준으로 12만 8,279kW 정도 발전을 했다면 186.74원을 곱했을 때 약 올해 수익은 2,395만 4,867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작년 대비 0.2시간 정도 떨어졌다고 보면 0.2시간을 99kW로 환산했을 때 7,227kW가 작년 대비 적게 나오게 되었는데요. 그렇다면 아까 계산한 가중치 1.2를 적용한 단가 186.74원으로 곱했을 때 약 134만 9,570원이 나오게 됩니다. 그렇다는 건 작년 대비 135만원 정도가 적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135만원이 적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을 한다면 135만원은 순수익이라고 봤을 때 작년 대비 수익이 많이 떨어졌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. 그래도 아직까지는 태양광도사가 오랜 시간 지켜봤을 때 금방 얘기한 3.5시간, 6시간 선은 항상 지켜가면서 발전을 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. 태양광 발전소를 준비를 하고 계시다면 업체들이 얘기하는 발전시간 4시간, 3.8시간, 3.9시간 이런 발전시간을 믿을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태양광도사가 얘기하는 발전시간 3.6시간, 3.5시간 이 정도를 생각하시고 발전소를 준비하신다면 나중에 날씨로 인해서 발전이 덜 돼서 실망하는 일이 없겠죠. 올해 2024년이 벌써 끝나가는데요. 태양광도사가 1년 동안 열심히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놓았으니까 그 영상들을 보면서 공부하셔서 성공적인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시길 바랍니다.